지금 5개의 양수를 배열해가지고, 근데 순서가 뭔지 몰라. 근데 공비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자, 공비가 한마디로 말해서 0과 1 사이란 얘기야. 근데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C는 몇 번째냐 물어본 건데, 자, 봐봐. 지금 C가 크다 이 말은, 자, A랑 C랑 비교했을 때, 됐니? C가 어디 있다는 얘기야? 더. 이거를 만약에 작은 것을 쭉 나열시켰을 때 C가 크다는 얘기는, 됐니? C가 A보다 어디 있다는 얘기야? 왼쪽에 있다는 얘기지. 왜냐면 공비가 0과 1 사이이기 때문에, 됐나? 점점점 뭐야? 숫자는 줄어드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C는 A보다 어디에 있다? 왼쪽에 존재한다. 왼쪽에 존재한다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됐니? 자, 얘는 뭐야? 그럼 C제곱은 BD 되기 때문에 C는 가운데 와야 될 것이고 B는 몰라. 그 다음 봐봐. 이거는 여러분들 알 거 아니야. 등차 중항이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얘 진수끼리는 뭘 이뤄? 등비수열 이루는 거지? 로그가 등차 수열 이루면 진수끼리는 등비수열 이루잖아. 그럼 얘는 결론적으로 뭐냐? 얘는 D제곱이 뭐란 얘기예요? B2란 얘기입니다. 그럼 다시 말해서 자, D는 또 B와 E의 가운데이고 C는 또 B와 D의 가운데란 얘기야. 잠깐 봐봐. 그러면 지금 B가 뭔지는 모르겠어. B가 원래 올 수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만약에 C가 가운데였을 때 얘가 B가 있고 D가 올 수도 있는 거고, 일로 볼까? 이렇게. 일단 저 나 때문에 C가 왔을 때 B가 있고 D가 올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C가 왔을 때가 D가 올 수도 있고 B가 올 수도 있는 겁니다. 일단 가운데니까. 됐니? 그런데 지금 D제곱은 또 B2래. 그럼 D하고 B하고 E가 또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또? 또 가운데 있어야 되거든? 맞아? 그러면은 D가 여기 있기 때문에 D하고 D가 여기 있어. 자, 그렇단 얘기는 자, B하고 E가 지금 어디 있어야 돼? 가운데 와야 되는데, 자, 이거 말 되니 그럼? B하고 E? 그럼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E가 이쪽에 있으면 되는 거지? 맨 다섯 자리 중에서. 맞아? 그럼 여기 뭐 해야 돼? A 오면 되는 거지.
맞아? 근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지금 D 제곱 왔어. 근데 B하고 E가 또 뭐였어야 돼? 가운데니까 이쪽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야, 당연히. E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럼 A가 당연히 여기 오는 거지. 맞아? 근데 C는 A보다 왼쪽 존재하는 거니까 이거야, 이거야. 이게 맞는 거지. 맞나요? 그렇기 때문에 자, C는 몇 번째 항이다? 두 번째 항이다. 됐습니까? 답은 2번인데 쌤이 이거를 만약에 이걸 잘못 분석해버리면 답이 뭐 되는 거야? 4항이기 때문에 오답이 4번이 꽤 있었을 거란 얘기야. 됐니? 중앙 되려면 당연히 뭐다? 홀수 번째 얘기하는 거니까. 됐어요? 오케이?